요 작업 들어갑니다. 언제까지? 이 차 네트 나올 때까지. 귀찮아. 이렇게 안 올라게. 근데 해주는 게 훨씬 더 유리하다. 고온기에는 여러분들이 날씨가 너무 더워서 일 차 네트 발현되고 난 다음에 이 차 네트 나올 무렵에 몇 번만 해주고 이제 열어야 됩니다. 워낙 더우니까. 근데 야간 온도가 삼십 도가 넘어가 버려. 그럼 방법이 없어. 야간 온도가 높아버리면. 그 얘기가 뭔 얘기냐. 주간 온도도 높고 야간 온도도 높아. 그러면 야간에도 이놈들이 잠을 안 자고 숨을 새. 호흡작용을 해버린다 그 얘기입니다. 그래서 나무의 세력이 떨어지고 고품질의 메론이 안 만들어진 이유가 야간 온도가 높았을 때 그런 현상이 나오는 겁니다. 다만 여러분들이 가급적이면 아침 시간에 온도를 올려서 메론 껍데기에 촉촉한 수분이 나올 정도로 만들어주는 작업은 내가 하겠다라고 하는 마음으로 해주시, 해주, 해주신다면 아주 예쁜 네트의 메론을 만들어낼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해되셨습니까? 네. 어떤 벌레가 다시 붙는 거 확인하기 위해서. 그리고 난 다음에 약 뽑으면 또 다시 하나 새로운, 새로운 걸 붙여놓습니다. 그럼 또 어떤 놈이 붙은가 확인을 해. 약에도 다 붙어요. 붙어 나와. 근데 여러분들의 눈에 보이지 않는 것들을 여기에 붙어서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벌레 트랩 한 팩이 얼마 안 가요. 안 비싸. 그러니까 한 열 팩 사놔. 미리서 사놨다가 필요할 때마다 좀 붙여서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하게 생겼죠? 메론이. 이상한 메론이야. <laughs> 하미과 종류입니다. 하미과. 자, 일 차 비대기. 하루에, 하루에 크는 양이 백오십 그램까지 크는 시기. 이게 일 차 비대기였다. 설명을 드렸고요. 이 하미과가 처음에는 좀 클 것 같으니 안 커버립니다. 여기 큰 놈들은 삼, 사 킬로그램까지 커요. 삼, 사 킬로그램까지 큰 놈은 역시나 꼭지가 빠집니다. 요거 생산되는 산지가요, 전부 다 꼭지가 빠진 상태가 되면 수확기로 생각하고 수확을 하는 메론입니다. 이렇게 거기는 빡 꼭지가 빠져야 돼요. 근데 한국에서는 꼭지가 빠지면 못 팔아. 그러면서 나오는 게 열과가 나와. 밑에가 터져. 근데 지금 요것은 열과를 좀 줄인 품종으로 과일을 좀 적게 만들었어요. 꼭지도 안 빠게. 근데 상품의 가치가 전혀 없다. 전혀 없어요. 맛은 좋습니다. 이것도 속이 요거하고 비슷합니다. 저격기예요. 맛이 아삭거립니다. 아삭거려. 아삭아삭하게 먹어보면 맛있고 아삭아삭해. 그래서 한국의 소비자가 굉장히 좋아할 그런 육질을 가지고 있는 메론임에도 불구하고 한국 시장에서는 아직까지는 이 메론 시장이 없다.
고정관념 때문에.
네, 없습니다.
고정관념.
지금 한참 일차 비대기. 꽃 따라겠어요. 저기 꽃이 제가 오늘 저기 청남의 농가 한 농가를 다녀왔어요. 근데 지금 아 이제 이거 얘기 좀 하고 가겠습니다. 아, 아 뒤에서 그림 보고 말씀드릴게요. 꽃 따라겠습니다. 여기 물이 고입니다. 이 꽃을 따지 않고 놔두면요, 이 꽃자루에 문제가 될 확률이 매우 높아진다. 괜찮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확률이 높아져. 그래서 이 꽃을 따라 그 얘기했습니다. 꽃 따는 시기, 꽃 따는 시기. 어릴 때 따도 전혀 문제가 없다 그 얘기예요. 어릴 때 따도 문제가 없다. 자, 다음. 적과하는 시기. 적과. 세 개 달았어. 그 중에 한 개를 남기고 두 개를 없애야 돼. 키워서 없애지 말고 어렸을, 어렸을 때 없애라고 얘기합니다. 지금 제가 전국을 돌아보면요, 많은 농가들이 세 개가 다 중후만씩 주렁주렁 달려 있습니다. 일 차 비대기에 걸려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만 양분을 가져가야 돼. 근데 세 개가 날아가 버려. 세 개가 날아가니까 한 개의 비대의 양이 떨어져 버립니다. 그래서 일 차 때 내가 원하는 목표만큼 못 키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적과를 빨리 해라. 최소한, 최소한 계란만 할 때는 해야 된다. 어떤 계란? 소란. 적은 계란만 할 때. 여러분들 지금 줄로 매달 때 어떻게 매다십니까? 뭘로 매다십니까? 고리 씁니까? 고리를 저기 안테나를 굵게 만들면 전혀 문제가 안 됩니다만 안테나가 약했을 때는 빠져버립니다. 안테나를 쓰는 게 가장 네트가 안정적으로 만들어져요. 근데 잘못하면 빠져버려. 그래서 많은 농가들이 안테나, 저기, 저, 고리를 다 사놨다가도 안테나가 약하면 줄로 묶여야 됩니다. 저는 그냥 편하게 줄로 묶습니다. 그래서 이 줄도 몇 가지가 있어요. 요거요. 통통한 놈. 통통한 놈으로 해야지 속을, 속에 안 파고 들어가. 걸어놓은, 저기 묶어놓은 자리가 줄이 그 약한, 저기 시시론 있지요, 시시론. 저 전국을 다녀보면 시시론 갖고 많이 쓰고 있거든요. 근데 시시론을 얘기를 다 파고 들어가 버립니다. 이렇게 큰 놈, 이렇게 큰 놈 저걸로 했는데 여기 지금 전혀 안 먹었잖아요. 안 먹어 들어갔어요. 이거 작업한 거 굉장히, 굉장히 간단해요. 해보셨죠?
어려운 거 없어요. 먼저 이 줄이 커팅돼서 판매되는 것도 있어요. 예를 들면 일 미터 오십짜리, 일 미터 오십짜리 또는 일 미터짜리 착과자리 이 높이에 따라서 이 줄을 커팅하고 판매하는 데도 있습니다. 근데 커팅하는 게 사면 좀 더 비싸. 좀 번거롭더라도 요거 한 열 통 사가지고 내가 한 일 점 오 미터 정도의 길이로 잘라야 되겠다면 일 점 오 미터 간격 말뚝을 박습니다. 말뚝을 박아요. 일 점 오 미터로. 열 개를 한 번에 잡아 빼. 잡아 빼고 감어. 한 바퀴 돌면 이십 개가 만들어져. 시간 얼마 안 걸려요. 두 번 돌면 사십 개요. 세 번 돌면 팔십 개요. 네 번 돌면 백 개가 만들어져. 다섯 번 돌면 한 줄치가 만들어져. 예를 들어서. 그렇게 양쪽 딱 잘라 묶어 놓습니다. 그래갖고 요놈을 잡고 갑니다. 잡고 가는데 옆구리 차고 가면 무지하게 복잡합니다. 이거. 중간중간 놔둬. 한 이만큼 무대기로 딱 놔둬. 놔둬가지고 내 손에 들어올 만큼 한 주먹을 딱 쥡니다. 이만큼 올려갖고 딱 쥐어. 쥐고 하나 뽑아서 위에서 묶고 넘어가고 뽑아서 묶고 넘어가고 뽑아서 묶고 넘어가고. 근데 우리 농가들 가서 보면 옆구리 다 차고 댕겨. 이놈 빼는 시간이면 다섯 개 묶고 가버려. 한 주먹을 쥐어버려. 그래서 중간중간 놔두라는 게 이놈 갔다가 또 가지고 가려면 갔다 오는데 시간이 걸리잖아. 그러니까 중간중간 놔둬가지고 한 주먹 딱 쥐고 쭉 묶어놓고 그냥 가. 그리고 돌아와서 과일을 이렇게 매달면 된다. 그 얘기입니다. 제일로 좋은 게 고리입니다. 근데 고리 썼다 또 철거했다 하는 시간이 걸려요. 안테나가 약간 빠져나갑니다. 그래서 그런 문제가 나오니까 그런 것까지 감안해서 여러분들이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다만 가는 줄은 쓰지 마라. 너가 들어간다. 그래서 약간 통통한 줄을 써라. 그 얘기를 드리겠습니다. 일 차 비대기까지 했고 일 차 네트 발행기까지 했습니다. 어, 질문.
메론 매달 때 메론이 하늘을 보게 매달았는데.
하늘을 보게 매달았죠? 왜 하늘을 보게 매달았을까요? 여기에 크면 무게가 나갈 거야, 안 나갈까요? 요걸 수평 잡아서 반드시 묶어놨어요. 이놈이 나중에 어떻게, 어떻게 될까? 밑으로? 무게가 있으니까 밑으로 주저앉아. 그래서 애시당초에 매달 때 약간 위로 축게 들어서 매달아. 자, 그런데 이 과일을 매다는 시기가 늦어버리면 여러분들 잘못하면 모가지가 부러져 버려. 그러니까 어릴 때 과일을 매달아, 매달아주라고 한 얘기를 하는 거예요. 볼까요? 언제쯤 매달았는가?
이럴 때 매달라고 매달라고 하면 여러분들, 어, 어떻게 매달아? 아니, 근데 이때는 굉장히 수월해요. 근데 언제 매다냐? 여러분들. 이만해서 매달면 괜찮아. 이만해서. 이만해서도 괜찮다니까? 그런데 이놈보다 좀 더 커. 이만할 때 매달아, 이제. 요것은, 요것은 일찍 매달아 놓은 거예요. 하늘을 척해 들고 보고 있는 다 고개를 숙이고 있어, 이제. 자리를 잡아서. 이만할 때 매달면, 잘못하면, 요게 줄기고 메론 이렇게 달려 있거든? 근데 매달 때 잘못하면 이놈이 뒤집어져. 뒤집어지면 모가지가 뚝 부러져 버려, 메론이. 좀 크면. 그, 그러니까 조심해서 매달라고 해. 조심해서 매달라고 하니까 시간이 많이 걸려버려. 그래서 가급적 메론이 덜 큰 상태, 하중이 걸리지 않는 상태에서는 마음대로 잡아당겨갖고 묶어도 괜찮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좀 빨리 매다는 게 유리하다. 자,
이건 고추끈
저 지금 꽃이 뭐 끈?
상추 먹는
네?
고추 끈지는 끈이 아니고 그거 같아요.
네.
상추박스 묶는 끈 같아.
좀 두툼한 끈 있어요.
예, 예, 예.
두툼한 끈이.
미더수가
고추, 고추 유연할 때 먹는 끈 있죠?
예.
그건 파고 들어가요.
그거보다 큰 거, 그거보다 큰 거.
예, 그건 파고 들어갑니다. 근데 그것도 제가 해놨어요, 일부요.
저 미더수가 안 나와.
몇 온순가는 난 몰라.
아니, 메다수가 많이 안 나와.
메다수가 안 나온다.
아, 매, 맞아. 메다수가 안 나와. 네, 메다수가 안 나와.
저거를 또 그냥 이렇게 웅충 매가지고 그 속에다 끼는 사람들 진짜 위험하니까.
네.
이렇게 매가지고요.
음.
매가지고 여기를 벌려가지고 이 속에다 메론을 끼워놓더라고. 부여가니까 그런 농가 있어.
예, 지금 청양 농가들 어떻게 하냐? 주로 저기, 저기 청양, 청양 작목반, 안종지기 거기, 거기 작목반들은 예, 고리를 쓰기도 많이 씁니다만, 고리 쓰다 보니까 이제 빠진 게 너무 나와.
예, 예.
그러니까 이 줄로 매, 매는 경우가 많아요. 거기는, 어, 먼저 줄을, 고리를 만들어. 크게 고리를 만들어. 다 묶어놨어. 싹 묶고 옆구리 차, 이제. 차갖고 이 메론을 저 고리 속에다 끼워. 들고 이렇게 입이 또 하나 있거든. 요거 끼기가 성가시야. 이놈을 끼워갖고 끼워놓은 상태에서 위에서 잡아당겨갖고 묶어.
그것도 번거롭다.
예?
그것도 번거롭다.
번거로워요.
이파리까지 다 튀겨야 돼.
예, 번거로워 이게. 제일로 빠른 방법이 <laughs> 저렇게 묶는 게 제일로 빨라.
저 그냥 한 번에 옥맨 것 같은데요?
예?
한 번에 그냥 매버린 것 같아.
예?
옥맨 것 같아.
목맨 것 같이 저기 묶는 게 아니고 저렇게 잡아당기면 줄 풀리게끔.
예. 그, 그러니까. 예, 예. 그냥 고리를 안 주고.
예. 요거 잡아당기면 바로 풀려버려.
그렇지.
이게 수확할 때, 수확할 때 여기 자르고 여기 잘라서 덜렁덜렁 달려있는 놈.
안 주지.
저기 니아카 쿡 가면서 잡아당기면 바로 빠져. 그럼 싣고, 잡아당겨서 싣고, 잡아당기고.
근데 우리 이루는, 저, 저, 멜론 수확해주러 오는 놈들이 우즈벡 놈들이라 저걸 풀러야 되는데 안 풀고 가위로 자른다고 하다 안테나를 다 잘라버린다.
예.
꼭 다니.
이렇게 이것은 그냥 잡아당기면 살짝만 엉켜놨기 때문에 예.
예. 그렇게 이거 고리를, 고리를 크게 줘야죠. 고리를 자르게.
잡아당기면 떠. 그래서 좀 여유 있게, 이 줄을 여유 있게, 이 줄을 여유 있게.
예.
이거 하는데 시간 별로 안 걸립니다.
상처 안 나고 괜찮지, 저걸로.
그래서 이제 참고로 한 세 가지 방법이 있어요. 고리로 하는 거, 이렇게 묶는 거, 그 다음에 요 올무를 만들어서 걸어, 걸어가는 방식. 세 가지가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편할 대로 응용하시면 되겠습니다만, 다만 이 줄로 사용할 때는 얇은 줄을 쓰지 말고 좀 두꺼운 줄을 쓴 게 저 안테나를 보호할 수 있다.
몰라, 다 하고 가지.
그 얘기입니다. 내 농장에 사월 이십삼일 딱 흰가루 하나를 내가 발견했습니다. 딱 한 개. 자, 흰가루가 한 점이 나왔어요. 이거 약 해야 됩니까? <laughs> 말아야 됩니까? 우리 농가들이 안 해. 한 점 보고 안 해. 제 농장에 여기에요. 흰가루 약 딱 한 번 쳤어요. 어떤 약이냐? 제가 모리스라는 거 지난 시간에 얘기했던가요? 그거 딱 한 번 쳤습니다.
파는 데가 없더라고.
국산이에요? 모리스가?
네?
국산이?
나도 몰라.
저거 모리스탄 말씀하시는 거 아니에요?
모리스는 아니에요.
아니에요?
예.
모리스, 나 처음 듣는 거 같아.
물, 물약이더라고, 물약.
네. 예, 물약입니다.
파는 데가 없어요.
아, 파는데. 내가 알려드릴게요. 전남에 한 군데서 팝니다.
이거 등록이 안 돼 있어, 장로.
어디?
예.
전남?
예, 전남에. 여기 한 삼십, 삼백육십 가지, 우리 농약 잔류검사가 한 삼백육십 가지거든요. 내가 그래서 이 성분을 의뢰를 했어요. 한 이십칠만 원 들여가지고. 그랬더니 한 가지 성분도 안 나와, 농약이. 거기에서.
저 필름은 관계없어요?
필름 관계없고요. 다만, 다른 약제하고 혼용하면 안 된다. 약해가 나옵니다.
살충제도요?
예? 예, 충제도.
충제도?
그래서 모리스만 여기 이십 씨씨 쓰게 돼 있어요.
모리스만 쳐야 돼요?
그런데 제가 십 씨씨, 십이 점 오 씨씨, 십오 씨씨, 이십 씨씨 안 쓰고, 작년에는 이십 씨씨로 실험했어. 흰가루 내 농장에다가 한 구역을 흰가루 밀도를 굉장히 높였어요. 높여가지고 이런 가지고 후부간 한 방 딱 때려버렸더니 끝까지 가보네.
근데, 근데 못 잡으면 이십 씨씨를 가지고 때렸더니 끝까지 가, 후반부에. 그런데 밑에 안 맞으면 또 살아 올라옵니다. 반드시 흰가루 약제는 잎 뒷면에 숨어있는 흰가루를 맞춰야지 죽어. 그게 살아와. 한 가루에 이쪽은 개안해. 근데 밑에는 있어. 한 가루도. 한 가루의 약성분이 떨어지면 나중에 그놈이 포자가 날아와서 다른 데 붙어 그러면 또 흰가루가 나와. 그래서 유황가루도 제가 유효기간은 십오 일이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laughs> 십오 일.
잠깐 질문 좀 할게요.
네.
그, 나, 전에 나주를 갔는데, 한참 전에죠.
네.
황덩어리를 그 멜론 밑에 하나씩 놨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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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나, 나주 세지에, 나주 세지에 제가 이제 그 지역에서 흰가루 때문에 너무 고생하니까 이제 여러 가지를 연구를 해보는 겁니다.
그게 효과가 있나요? 예.
흰가루를 뿌리면 이 가루가 비산이 돼서 필름을 손상시켜버려. 그 다음에 이 흰가루가 몸에 맞으면 경화를 시켜버려. 이게 약해요. 보이진 않아, 눈에. 딱딱하게 굳어. 그래서 흰가루, 저기 종이컵에다가 유황가루를 담아서 군데군데 놔, 놔둬봤습니다. 어느 정도 효과는 있습니다. 어느 정도입니다. 어느 정도?
아니, 그냥 나, 덩어리로, 덩어리로 그냥 한 덩어리씩 놨더라고요.
네. 음. 아니, 그, 그래, 처음에 내가 할 때는 종이컵에다가 조금씩 조금씩 담아갖고 놔뒀어. 근데 어느 정도 효과는 있어요. 어느 정도는.
필름은 관계없고요.
필름은 관계없고, 비산이 되니까 필름에 문제가 생겨버립니다. 먼지로 날아가니까. 특히요, 여러분들 요, 저, 저, 공기로 이렇게 불잖아요. 축축축 불어. 그러면 팍 치면 촥 날아가, 내 눈에 보이지 않는 게. 그래서 필름에 맞으면, 예를 들면 수입 필름 같은, 수입 필름은 육 년 정도 쓰잖아요. 옷 사기 비싸. 이, 저 육 년 써야 되는데, 만약 이놈이 직접 맞아버리면 일 년밖에 못 써. 바로 분해가 돼버리고, 광분해돼. 산화돼버립니다. 그래서 조심해야 된다. 이게 가급적 안 썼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 들어집니다. 그래서, 그래서 요거 딱 한번 쳤습니다. 딱 한번 치고, 음, 그 책에 사진 나와 있어요. 병해충에 들어가면 흰가루에 나와 있습니다. 회사는 이십 씨씨라고 하는데 이십 씨씨 쓰지 마십시오. 초기에는 십 씨씨만 써도 잘 됐습니다. 그래서 이십 씨씨 절대 쓰지 말고 여러분들이 한 두 번 정도 친다 생각하시고 십 씨씨만 갖고 치자. 그러면 이게 오백 씨씨 한 병에 삼만 원인가 할 거예요. 근데 십 씨씨로 나눠보면 만 오천 원짜리가 돼. 약값을 절반 줄여버려.
저기, 저기 매뉴얼에 보면 저동은 내가 십오, 십오 점 이 씨씨 쓴 동이니까 십 씨씨, 십이 점 오, 십오 씨씨 쓴 거예요. 이 세 가지로. 근데 십 씨씨도 잘 듣습니다. 십 씨씨는 한 두 번만 치면, 두 번만 치면 수확할 때까지 거의 문제가 없을 것 같다. 그래서 요거 발견되니까 약이 들어갔습니다. 볼까요? 응? 아, 뒤에 폼은 좀 나오긴 나올 겁니다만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그래서 자, 네트가 나옵니다. 여기에 나온 게 딱 십 일 만이에요. 십 일 만에. 이때 과일의 무게를 어느 정도 키워주라겠죠? 육백 그램에서 팔백 그램 사이. 육백 그램만 키워도 사 킬로그램 맞는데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요즘에 품종들이 잘 만들어져 가지고요. 과일이 좀 커도 네트가 잘 나와요. 옛날에는 과일 키워버리면 네트 안 나옵니다. 왜 안 나오냐? 이게 연화기에서 경화기를 거치면서 네트가 나와야 되는데 경화기를 거치지 않고 계속 연화기로 들어가. 그렇게 과일이 계속 커버려. 계속 키워버리면 네트 내기가 굉장히 힘들어집니다. 근데 요즘에 품종들이 잘 만들어졌어. 그래서 네트가 언제까지 커가지고는 네트 나온 데는 지장이 없다. 그래서 못 키워도 한 육백 그램 정도는 키우자. 못 키워도 육백 그램 밑으로 떨어지면 한 오백, 한 칠십, 팔십 그램 키워주자. 그러면 무조건 사수로 만들어진다. 일 차 비대기 때 네트가 나온다. 이때부터 물을 안 준다. 며칠간.